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의 박남주입니다. 영상을 찍고 있는 이월 사일 기준 현재 국내에서 열여섯 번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세 번째 확진자로부터 여섯 번째, 그리고 이 여섯 번째 확진자로부터 열 번째, 그리고 열한 번째 확진자, 즉 삼 차 감염자까지 발생한 상황이라 계속 이런 식으로 전파되는 신종 코로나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는 심각한 상황으로까지 번질 수도 있게 됐습니다. 현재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해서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한 상황이라 갈수록 저를 포함한 국민들은 계속 공포심이 증가하고 있죠. 저는 십일월만 되면 노로바이러스가 굉장히 무서워서 손을 정말 정말 빡빡 씻는 편인데 이제는 이런 손세정제도 계속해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들은 확진자 중에 스스로 증상을 인지하고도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돌아다닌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마주치는 사람들 속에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지금 중국에 아예 다녀오지 않은 사람과 만난 사람들도 감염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그럼 과연 자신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는데도 속이거나 또는 대충 생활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처벌을 시킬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가능한 상황을 나눠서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이 감염병리 기관에서 입원 치료를 받지 않거나 국가에서 감염병을 통제하기 위한 강제 처분을 따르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사스나 메르스처럼 제일 급 감염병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일 조 제일 항에 따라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는 입원 치료를 받아야만 하고 동법 제사십이 조에 따른 각종 강제 처분 등을 따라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감염시키지 말고 국가 통제에 따라서 격리돼서 잘 치료받으라는 것이죠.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벌금 삼백만 원에 처하고 있습니다. 한 명만 통제가 안 돼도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음에도 벌금 삼백만 원인 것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두 번째는 만약 감염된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많이 접촉하는 일에 종사하거나 그런 사람을 고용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벌금 삼백만 원에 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일할 때 정말 정말 죽을 병 아니면 출근해서 일을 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때가 때인 만큼 혹시라도 감기 기운 같은 것이 느껴지신다면 사람들 많이 접촉하는 곳에는 출근하면 안 되겠죠. 회사에서 부장님께서 자꾸 아, 내가 오늘 감기가 좀 걸린 것 같은데 이럴 때는 뜨끈뜨끈한 찌개 먹으면 나을 것 같아. 다 같이 갑시다! 이러시면서 식사를 같이 하자고 하시면 질병관리본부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상황은 병원에 가서 자신이 감염 위험 지역에 다녀왔다거나 감염 환자를 만난 등의 사실을 숨길 경우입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삼십오 조의 이를 보면 위기경보가 주의 단계 이상일 경우에 의료인에 대하여 감염 여부 확인에 필요한 사실에 관하여 거짓 진술, 거짓 자료를 제출하거나 고의적으로 사실을 누락, 은폐하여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고, 이를 위반하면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기경보는 주의 단계를 넘어선 경계 단계이기 때문에 이 규정이 적용되죠. 자신이 몇 번째 확진자라는 것이 언론에 알려지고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기피할 것이 두려워서 의료인에게 거짓말을 할 가능성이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과태료를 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극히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병원을 방문한 환자들과 의료진들에게 큰 위험을 전파하는 상황이지만 현행법상은 과태료만 가능하네요. 네 번째는요, 국가기관에서는 감염병에 대한 발생 양상과 전파 경로 그리고 원인 등을 찾는 역학조사를 해야만 하는데 이 역학조사를 제대로 안 받을 경우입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십팔 조 제삼 항에는 정당한 사유 없이 역학조사를 거부하거나 방해 또는 회피해서도 안 되고, 거짓 진술을 하거나 거짓 자료를 제출해서도 안 되고, 고의적으로 사실을 누락, 은폐하면 안 된다고 되어 있는데 이를 위반하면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있습니다. 질병 통제를 하려는 정부를 방해하는 행위는 세 번째의 경우보다 훨씬 더 처벌의 강도가 높아지는 것이죠. 이 역학조사에 제대로 응하지 않을 경우 발생 양상 및 전파 경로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국민들에 대한 위험의 강도가 더욱더 높아져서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발병을 했는지, 그리고 누굴 만났고 어디를 방문했는지 같은 것들을 알아야만 일반 국민들도 대처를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비밀스러운 사생활이 공개되는 것이 두렵다고 해서, 또는 자신이 감염된 채로 수백 명을 만났다는 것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에게 비난을 받을 것이 두렵다고 해서 이런 조사에 제대로 응하지 않는다면 실형까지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위협은 갈수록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마스크랑 손세정제 굉장히 구하기 힘든 상황이지만 꼭 사용하셔서 절대 여러분들은 우한폐렴 걸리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